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취하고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동일한 중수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은 분향단의 구속사적인 의미 세 번째로 거룩한 향 중에 풍자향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향단에 대해서 저희들이 살펴보는데요. 분향단이 중요하죠. 번제단이 구속사적 경륜 속에서 볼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은 속죄와 대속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반면에 분향단은 어떤 것이냐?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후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잖아요. 근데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것을 이야기해요. 또한 분향단은 거기서 원수 마귀 사단을 발등상으로 둘 때까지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 편 일 절이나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삼 절, 사도행전 이 장 삼십오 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이나 히브리서 일 장 십삼 절, 십 장 십삼 절 이렇게 많은 곳에서 우리 주님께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지속적으로 저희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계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중요한 분향단에 올리는 향 중에 우리 네 가지 향을 섞어서 만들 때 풍자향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자향이 무엇일까 할 때요. 풍자향은 히브리어로 헬베나라고 합니다. 헬베나는 풍성함, 기름진, 또 비옥함을 의미하고 있어요. 우리 성경에 풍자향이라고 기록된 이유는 한문으로 단풍나무 풍, 아들 자, 향기 향을 써서 이렇게 기록이 되었어요. 그렇지만 실은 단풍나무와는 거리가 멀어요.
페룰라라는 식물이 있습니다. 우리 고사리 생긴 것 같이 초록빛 잎을 가진 두꺼운 줄기식물이에요. 꽃은 노란 꽃을 피우는 지중해 바닷가에서 자란 식물이에요. 이 페룰라의 줄기 밑부분에서 얻을 수 있는 강한 향이 나는 진액이에요. 그래서 저절로 흘러나옵니다. 그 향기가 굉장히 독해요. 사향 비슷한 자극적인 냄새가 난다라고 합니다. 또 방부제와 소독제 역할을 하며 해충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기도 해요. 풍자향이 그 하나만 있으면 지독한 향기를 내서 너무 세니까 불쾌할 정도인데요. 다른 향하고 섞으면 긴 시간 동안 그 향을 보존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풍자향의 기도는 우리에게 성경적으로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첫 번째로 진액을 짜내는 기도입니다. 이 진액을 짠다 라고 할 때에 우리가 기도는 분명히 보통의 힘으로는 안 되는 영적 중노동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기도에 대해서 한마디로 힘써야 된다, 힘씀이 필요하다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그래서 진액이 빠질 도로, 빠질 정도로 그 정도로 우리가 기도해 본 적이 있을까 하는 거죠. 어떤 분들은요, 주일에 이렇게 교회 나와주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굉장히 고마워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하나님 안녕하세요. 제가 교회 나와줬어요. 기-, 고맙고 기쁘시죠? 이런 식으로 기도하신, 아주 인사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진액이 있는 기도라고 할 수 없어요. 그래서 풍자향처럼 진액을 짜듯이 우리 마음을 다 쏟는 기도를 드릴 때 모든 죄와 질병까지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항상 기도하라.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십일 절, 시편 칠십이 편 십오 절, 빌레몬서 일 장 사 절, 디모데전서 오 장 오 절, 너무나 많은 곳에서 항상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두 번째로는 무시로 기도해야 된다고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이 말씀하고 있어요. 또 쉬지 말고 기도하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이죠. 네 번째로는 참으며 기도하라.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깨어 기도해야 된다라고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항상 무시로 쉬지 말고 참으며 깨어 기도해야 된다. 이러한 기도해야 참 기도고 그때 우리가 기도의 진수를 맛볼 수 있어요. 이와 같이 진액을 짜내는 기도를 우리 예수님이 본보기로 보여주셨죠. 겟세마네에서 기도할 때 어떠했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 볼 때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에는 그러므로 그가 육체에 계실 때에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다라고 말씀하죠. 이 겟세마네의 뜻 자체가 쥐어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풍자향은 이와 같이 진액을 짜내는 기도를 의미한다라고 말씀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풍자향과 같이 마음을 쏟아드리는 기도를 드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열왕기하 이십 장 볼 때에 갑자기 병들어 죽을 수밖에 없는 생사의 기로에 놓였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믿는다 하지만은 갑자기 이렇게 사망 선고를 받게 되고 또 병을 선고받게 되면은 너무나 당황하고 또 절망하게 되죠. 그러나 열왕기하 이십 장 이 절에 히스기야는 이 선고를 들었을 때 낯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의 보시기에 선하게 한 것을 기억하소서 심히 통곡했다라고 했어요. 그렇게 심히 통곡했을 때 또 그 마음을 온전히 쏟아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십오 년 생명을 연장하여 주셨죠. 그러므로 시편 육십이 편 팔 절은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전심으로 기도하는 사람을 찾으시며 그러한 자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십니다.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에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도 귀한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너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의 장래에 절망이 아니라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고 보장하고 계세요. 그러므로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어찌할 바 없이 사방이 막히고 또 질병으로 고난으로 생사의 기로에 놓여 있을 때 마음을 토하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부르짖고 기도하면 듣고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풍자향의 기도는 무엇을 상징하고 있습니까? 바로 해독이 되는 기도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풍자향은요, 이 풍자향의 진액을 뱀 독에 물려도 마시면 독을 용해시키게 해요. 우리가 고기를 재울 때도 파인애플이라든지 키위라든지 이런 것을 놓으면은 막 녹, 녹듯이 양잿물에다가 풍자나무 향을 집어넣으면 양잿물이, 양잿물이 안 된대요. 그래서 고대 이집트에서는 이렇게 부패를 강력하게 방지하고 어, 상처나 염증이나 통증 치료에 효과적인 풍자를 시체 방부 처리 과정에서 사용할 정도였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 풍자향과 같은 기도로 말미암아 무엇을 해독할 수 있습니까? 우리 모두가 독이 있는 존재였어요. 로마서 삼 장 십 절, 십삼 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 타락한 인간은요, 의인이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술에 독사의 독이 있고 라고 기록했죠. 우리 마음이 제대로 예수님 믿기 전에는 인정머리 없고, 어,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이 남이 굶어 죽어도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나 자기밖에 모른다. 이런 악독한 인간의 마음이 있었어요. 사람치고 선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들 권모술수와 또 시기질투, 모략하고 중상하고 수군수군하는 게 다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 수군수군한다는 게 사형감이에요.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삼십이 절에 보시면 합당치 못한 일에 목록이 나오는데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분명히 수군수군하는 자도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저희가 이같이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이 정하셨다라고 로마서 일 장 삼십이 절은 말씀하고 있어요. 아유, 형님 조심하세요. 저 사람 어쩌고저쩌고, 어머 그래 몰랐네 그러면서 순식간에 이 혀, 새치 혀로 말미암아 사람을 죽여요. 이런 것들 우리 모든 죄에 해독제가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아, 나 같은 사악한 인간에게 혀에 독사의 독이 있는 이 습성을 하나님 앞에 바치세요. 이와 같은 풍자향의 기도를 드리기만 하면 해독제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향이 되어서 올라갈 줄 믿습니다. 우리가 혓바닥은요, 쉬지 아니하는 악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일을 하면 피곤해요, 안 피곤해요? 피곤하죠. 그래서 피곤하면 아우, 좀 쉬어야겠다, 쉬기를 바라죠. 심지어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 담배라도 한 대 피고 막걸리 한 잔하고, 우리가 벼농사 질 때 이렇게 벽시 뿌리고 모내기 하다가도 막걸리 한 잔하고 그렇게 쉬잖아요. 그런데 혀는 쉬지 않고 놀리기를 좋아한대요. 야고보서 삼 장 육 절에서 팔 절 보시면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며 벌레와 해물은 다 길들므로 사람에게 길들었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그래서 시편 삼십육 편 삼 절에 또 시편 십 편 칠 절에 시편 오십칠 편 사 절에 시편 오십이 편 이 절에 많은 곳에서 얼마나 이 혀로 짓는 죄가 독처럼, 뱀의 독처럼, 날카로운 칼처럼 지독한 그러한 죄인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사야 선지자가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굉장한 은혜를 받았어요. 하나님이 스랍을 보여주시고 주의 보좌에 앉으신 것을 봤어요. 여러분께서는 만약에 우리 주님이 하늘의 보좌를 앉은 걸 보면 어떤 말이 먼저 나올 것 같으세요? 이사야서 육 장 오 절 보십니다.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아, 나같이 입술도 부정한 그러한 인간이 하나님을 뵀으니까 나 죽겠구나 생각했어요. 거룩하지 못하니까. 그때 이사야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 볼 때에 스랍의 하나가 화저로 단에서 취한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에 대며 가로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그때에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은즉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그때에 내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입술이 먼저 정해지고 입술이 먼저 해독이 되고 입술이 먼저 거룩해졌을 때 사명받고 나가서 사명을 다 감당할 수 있었어요. 그렇다면은 오늘날 우리 각자들이 다 사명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죄악된 인간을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또 전도사, 목사로 다 불러주셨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입술로 죄지은 이 모든 뱀의 독 같은 그런 죄들을 간절히 풍자향의 기도를 올려서 해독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그리하여서 정말 우리를 해독해 주시는 그러한 은혜. 그래서 이사야같이 나가서 우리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전도하고 사명 다 감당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엔 반드시 풍자향의 기도가 있어야 해요. 기도는 성자를 만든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들을 위해서, 딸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거룩한 인격을 형성하는 것도 기도의 능력에 달렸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풍자향 같은 기도를 올려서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거룩한 인격을 형성해 나가고 모든 독이 해독해 나가는 그러한 정말 모든 은혜를 사모하는 가운데 기도할 때 우리의 자녀들이 기도의 사람으로 거듭나고 일사가고 순교 정신 가지고 순교의 자리까지 뛰어들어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소원을 우리가 체했을 때 활명수나 위청수 먹잖아요. 그런 것처럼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풍자향의 기도를 드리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야, 정말 내가 기도함으로 내 속에 있는 모든 악이, 모든 독소가 제거되는 순간이다. 기도는 마음의 정화를 가져오고 우리 육신의 정화를 가져오고 그리하여서 기도하는 자만이 승리를 가져온다. 믿고 기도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독이 있으면, 상한 게 있으면 병이 오는 거잖아요. 풍자향의 기도를 드리실 때 모든 질병도 달아날 줄 믿습니다. 우리 몸속의 세포가 죽어가는 것, 썩어가는 것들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의지해서 드리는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 모든 영혼에 잘못된 불순물이 끼어 있다면 해독제가 되고 청결하게 소제해 주시는 풍자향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니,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얼마나 소독을 많이 해요. 이렇게 소독하고 맨날 닦고 하는 거 볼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풍자향의 기도를 생각하게 되지 않습니까? 야, 이렇게 보이는 세상에서도 이렇게 잘 닦아야 되는데 독이 안 끼게 하려면 세균이 바이러스가 번식하지 않게 하려면은 이렇게 소독을 많이 해야 되는구나.
그렇다면은 우리가 말로 또 실수하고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 오늘 말, 마음, 생각, 사상 모든 생활의 독을 우리가 제거시켜가지고 우리를 영육간에 건강하게 복 주셔서 말씀을 통해서 이 풍자향의 기도를 허락하셨사오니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독이 되는 기도를 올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생활의 영혼육의 독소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당장 곧 이루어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는 대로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풍자향 같은 진액을 짜는 기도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악취나는 죄악들, 또 우리 혀를 잘못 눌린 모든 죄가 해독이 되어서 마침내 거룩한 향과 같이 하나님께서 흠향하시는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알게 모르게 지은 죄, 악독한 죄악들을 이 시간 말씀 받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해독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영육간 어둠이 틈타지 못하도록 성령의 불담으로 보호해 주시고 우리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모두들 하나님 말씀 전하고 찬송할 때 아멘 할 때만 사용하는 거룩한 입술, 전도하는 입술, 사명을 감당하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빌고 원할 때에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기도 올립니다. 아멘.